そちらですね。
Superhero landing.
さあ、参りましょう。アイドル。
Landing.
ちょうどいいところにいら っしゃいましたね。
유하! 오늘은 엔틱 세라핌 멤버 중 가장 높은 점프력을 가진 구호 아이돌 미네의 TMI를 하나이와 세리나가 출동하기 전에 알아보자.
先ほ どリハーサル が終了いたし ました。なん だかこの格好で救護騎士団。
첫 번째, 아이돌 미네의 획득 대사를 들으면 평소의 톤에서 아이돌의 톤으로 목소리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다.
いいえ、アンティークセラフィムのメンバー、青森美音と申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두 번째, 아이돌 미네는 배포 학생들 중 최초로 탱커 포지션이다. 세 번째, 미네는 아직까지 트리니티에서 나온 학생들 중 유일한 엘프이다. 네 번째, 엔틱 세라핌의 카페 가구에서 마리와 사쿠라코는 휴식과 소나트를 하지만 미네는 혼자 보컬 연습을 하는 진지한 모습을 보여준다. 다섯 번째, 미네는 미네가 부수고 구호기사단이 치료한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 여섯 번째, 미네는 귀여운 것을 좋아하긴 하지만 귀여움의 대상이 자신이 되는 것은 경험해보지 못했기에 부끄러워한다.
確かに私自身は 可愛いものが好きです が、可愛いの対象が自分というのは。
일곱 번째, 미네는 공연이 끝난 후에도 종종 아이돌 의상이 귀여워서 입고 다닌다. 그리고 그 모습을 선생한테 들키면 변명한다. 여덟 번째, 미네는 앞으로 선생님이 아이돌 의상을 입으라고 하면 입는 학생이 되었다. 아홉 번째, 미네는 이번 헌혈 콜라보에서도 구호를 하러 나섰다. 열 번째, 미네 역시 전투 시작 모션이 두 가지이며 개인 승리 모션과 합동 모션이 있다. 11번째, 미네는 구호로 단련된 체력과 점프력이 있기에 EX 스킬 사용 시 슈퍼 아이돌 랜딩을 해준다.
ラストス パート行きましょう。私たちの歌声を届けます。
12번째, 미네의 EX 스킬 역시 전용 브금이 흘러나온다. 13번째, 미네는 일섭의 트위터 이벤트인 아이스 대작전에서 더위 환자를 만들어내는 근원인 태양을 어떻게 해보려고 생각한다. 이상으로 평소에 엄격하고 진지한 분위기가 아닌 상큼하고 발랄해진 미네의 TMI를 알아보았다. 평소 남몰래 귀여운 것들을 좋아했던 미네지만 이번에는 내가 귀여움이 된다를 실천했으니 슈퍼 아이돌 랜딩의 갈채를 보내주길 바란다.